우리나라는 참 이 문제입니다. 직장 내에서 괴롭힘을 당해가지고 극단적 선택하는 사람이 없느냐, 공황장애에 걸리는 사람이 없느냐, 직장 내에서 왜 이렇게 하느냐 말입니다. 같이 갈 수가 없습니까? 그러고 우리나라 노동법이 지금 잘못됐습니다. 이런 거는 노동법으로 다룰 게 아니고 직장 내에서 괴롭힘은 형사건으로 만들어져야 됩니다. 그런데 이 대한민국 국회의원, 썩은 국회의원들이 노동법으로 갖다 붙여놔놨게 이 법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. 이런 거는 형사건을 만들어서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이 대한민국 국회의원들의 썩은 국회의원들 때문에 나라가 75년 동안 지금 망하고 있는 거예요. 전직 국회의원들이나 현 국회의원들이나 똑같습니다. 이런 사람들이 투표를 해가지고 이런 사람들을 해준다는 자체가 문제 아닙니까? 대한민국 국민들이 범인입니다. 범인. 간첩도 좋다. 전과자도 좋다. 국회의원 다 시켜준다 이겁니다. 다른 세계 나라 어떤 나라에 그런 사람들을 국회의원 시켜준 나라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봐라 말입니다. 대한민국 국민들. 그것뿐입니까? 지금 비례대표제라는 국회의원들 만들어 놔놨고 거기에는 국민이 투표하는 게 아니고 국민들이 당에다가 투표해주면은 그 사람이 전과자든지 간첩이든지 무조건 당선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국회의원도 간첩이 있고 국회의원 보좌관들도 간첩이 있고 그런 거 아니냐고. 그래가 가짜뉴스 하고 왜 지역구가 없습니까? 그래도 자기가 본인이 지역구 의원이면은 말을 좀 삼갑니다. 그러면 지역구 의원도 말을 삼가 안 하는 국회의원들 많지요. 그러니까 대한민국 국회의원들을 비난하고 비판하고 욕을 할 게 아니고 글 같은 거 댓글 써가지고 그런 사람 욕할 게 아니고 대한민국 국민성이 나쁘다는 겁니다. 국민들이 왜 그따구 짓을 행동하느냐 말입니다. 그런 사람들을 일일이 봐서 내 편이면은 간첩도 좋고 도둑도 좋고 전과자도 좋고 그런 대한민국 국민들이 나쁘지 그 사람들이 왜 나쁘겠습니까? 대한민국 국민들은 아직 정신 못 차립니다.
직장 내에서 괴롭힘 한번 당해보세요. 어떻는지. 근데 직장 내에서 괴롭힘 당하는 당사자도 뭔가 잘못된 부분이 있겠죠. 영어 아무 거의 없는데 뭐 괴롭힘을 당하지는 않았겠죠. 어떤 자기 위주로 생각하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도 있겠죠. 그렇지만은 그래도 말을 해서 해야지 직장 내 괴롭힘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거는 노동법을 가지고 가서는 안 되고 지금 국회의원들도 이 법을 바꿔줘야 됩니다. 이 법이 형사건으로 넘어가줘야 두 번 다시 직장 내 괴롭힘이 없는 겁니다.